예, 안녕하세요. 종가존입니다. 예, 오늘은 효성 ONB, 그 다음 티플랙스 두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. 한신기계가 좀 좋았네요. 효성 ONB는 잘 먹었는데 비중이 조금 덜 실렸고, 티플렉스는 비중이 잘 실렸는데 움직임이 별 재미가 없었습니다. 예, 어쨌든 뭐 수익 보고 나왔으니까 만족하도록 하고요. 일단 오늘은 3월 14일 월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의 결과는 140만원. 아, 비중이 좀 덜 실린 게 조금 아깝긴 합니다. 시장은 조금 위태위태하네요. 지금 코스닥은 기준선 이탈하려고 하고 있고, 코스피는 기준선 이탈 국면에 이미 가 있고, 시장이 영 안 좋은데 여전히 계속해서 하락 추세 가고 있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는 이제 5일 내내, 지난주, 지지난주는 중간에 계속 쉬는 날이 있었는데 이번 주는 5일 내내 연속으로 매매가 가능하죠. 이럴 때 흐름 잘 찾아가시기 바라고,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, 비가 오늘도 오는 것 같은데 약간 식사 맛있게들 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